감자는 생략했다. 시간도 없고. 그래, 잘 갔다 와. 고추장, 설탕, 면도 조금 넣었어. 문혁이 할애비왈 미원이 묵었대서 그래. 나쁘다는 거 증명된 거 하나도 없는데 맛을 좀 내려면 넣어야지. 그랬다니까. 마늘, 파, 기름 내갖고 양파도 넣고 당근도 넣고 뭐 내가 넣어야 되겠다 싶은 건 다 넣었다. 이제 보글보글 볶아가지고 잘 섞어. 잘 갔다 와. 며느리가 손녀 데리고. 잠시 외출을 할 일이 있다네. 또 제대로 안 먹고 나가네. 오징어 많이 하라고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많이 했는데 좀 이따 갔다 와서 먹겠지? 파기름 내갖고 하는 거는 며느리가 가르쳐줬다. 인터넷을 보고 제대로 배웠나 봐. 나는 파기름 안 내고 그냥 오징어 넣고 처음부터 넣고 볶다가 이것저것 양념 내갖고 그냥 했는데 오늘 파기름 내가 했으니까 조금 더 맛이 괜찮을라나? 우리 며느리가 처음에는 요리가 뭔지도 모르지만은 한 10년 생활하더니만은 이제는 뭐든지 척척이에요. 요리 연구도 많이 해가면서 하고, 아이고, 하기 싫어서 뒤로 빼는 것보다는 얼마나 기특한지 뭐든지 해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참 이쁘지. 오징어 너무 많이 볶으면 질겨져서 맛이 없으니까 적당하게 익으면 이제 먹어야지. 맛을 볼까나? 아, 내 입에는 딱 맞는데 문혁 할애비 입에는 조금 싱겁다 칼라나? 전보다는 좀 싱겁게 먹는 편이긴 하지만 조금만 더 따려볼까? 비주얼이 맛있게 생겼구만. 김치는 안 넣었다. 결국 김치를 넣으면 맛이 이상할 것 같아서. 뭐 김치도 넣지 하는 소리 한 소리 들으면 되지 뭐. 하락하나 다 하다가는 배가 산으로 올라간다. 맛이 괜찮네. 조금 따르니까 더 맛있다. 이제 요리 끝.
강평이 궁금해지네. 얼렁뚱땅 아주 간편한 오징어 조림인지 볶음인지 하고 계란 후라이, 이거는 오이고추와 양파 김치. 요거는 어저께 담았는데 맛이 좀 괜찮지. 이래갖고 이제 간단히 점심을 먹는 거야. 남편 식 밥 짜시오 하고 불러야지.